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전증을 가입을 해주시고 재가입해주신 저희 탈린님, 슈퍼미라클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좌 상황 간단히 보시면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고요. 지금 관세에 대해서 분위기가 조금 변동이 있는 상황입니다. 비중 보시면은 현재 주식 비중 육십구 퍼센트, 현금 비중 삼십일 퍼센트로 총 자산 삼억 천만 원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비중 현재 오십삼 퍼센트로 과반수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십 년물 채권금리 사 점 사 퍼센트, 원달러 환율 천사백사십사 원, 빅스 지수 십칠 점, 십칠 점 칠삼입니다. 십 년물 채권금리가 여기 헤드앤숄더 모양으로 좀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과연 사 점 사 퍼센트 육십일선 지지 받아줄 것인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삼 대 지수 상승 마감에게 좋습니다. 나스닥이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애플, 구글, 아마존, 테슬라, 엔비디아, 브로드컴 이렇게 상승세가 있었고, 특히 팔란티어가 실적이 정말 잘 나오게 되면서 이십삼 퍼센트의 상승세가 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지금 공포 탐욕 지수 삼십구 점으로 공포 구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보시면은 오십사 점으로 비트코인 시장 현재 중립 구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비트크퍼 모니터링, 테슬라가 높은 퍼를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씨엠이 금리 동향표 인하 확률이 조금씩 증가를 해주고 있는 분위기고요. 이 동결 확률이 감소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가총액 순위 보시면은 그래 견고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어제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의 내용 한번 보시면 고용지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미 노동부 졸트 구인이직 보고서가 고용이 둔화되고 있다는 소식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이렇게 증가를 해주고 동결이 조금씩 감소해주는 걸 확인이 되었습니다. 구글이 실적이 나왔습니다. 작년 사 분기 매출 클라우드 예상치 하회 나, 내려오게 되면서 시간에 주가 칠 퍼센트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실적이 이렇게 나왔고 중국의 뭐 반독점법 조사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이 제재 신경 안 쓰고 어, 우리 올해 인공지능 백팔 조 투자하겠다라는 이러한 에이아이 인공지능 CAPEX 자본 지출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관세 상황에 엮여서 지금 애플도 중국에 대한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중국에서 애플 앱 수수료에 대해서 좀 갑질이 들어갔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지금 미국과 중국이 관세에 대해서 민감하게 펼쳐지고 있는 상황 같아요. 아직 전화데이트 안 한 것 같은데 캐나다랑 멕시코는 한 달 동안 유예하게 되면서 대신에 국경에 마약 밀매를 단속할 수 있는 경비원 만 명 이상을 투-, 투자하겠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좀 긍정적인 소식이었는데, 시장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 중국에 대해서 관세가 어떻게 완화적으로 합의점을 찾을 것인지, 중국이 맞대응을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모든 투자자와 이러한 시장의 반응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중국이 맞대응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좀 부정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특히나 빅테크를 인질 잡아서 애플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메타라든지 반독점법 조사 강하게 하겠다라고 하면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트럼프 시진핑과 통화를 지금 서두르지 않겠다, 적절할 때 통화하겠다라고 어떻게 보면 좀 여지를 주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지금 시장은 중국에 대한 관세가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정말 중요한 내용일 것 같아요. 시장에 지금 장세가 트럼프 장세다. 트럼프의 말말말에 따라서 뒤집어졌다 다시 뒤집어졌다 왔다 갔다 하는 변동성 높은 장세를 현재 굴뚝을 보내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관세에 대해서 하나씩 풀이가 되고 맞대응보다도 합의점을 찾게 되고 미국 쪽으로 유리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증시에는 긍정적으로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트럼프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이 가자지구 점유할 것이다. 경제 발전시키겠다. 네, 또 중동 쪽에 영향이 또 발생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미국이 가자지구를 점령하겠다라는 건 어느 정도의 새로운 모멘텀이 형성이 될 것 같고, 중동 쪽에서 이번 연도에 새롭게 키워드가 나오게 되면서 이슈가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동 주변 관계도 계속 모니터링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 지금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나고 있죠. 바이든 정부에 있었던 거와 다르게 정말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있었던 분위기를 완전히 트럼프식으로 바꾸는 이 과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거쳐야 분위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거치기보다 그냥 지금 분위기 잡아서 이어질 때 트럼프가 하려는 방향성과 행정명령에 하나둘씩 시장은 반응이 나타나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 소식 간단히 보시면 모델 Y가 유럽 점유율에서 일 위에서 사 위로 밀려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중고차 가격도 하락하게 되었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트럼프가 그때 취임식 때 약간 나치 행동이 보여지게 되면서 유럽에 대한 일론 머스크 비호감이 좀 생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유럽에 좀 인기가 뚝 떨어졌다라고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서 좀 타격이 있는 것 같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테슬라를 바라볼 때 중심적으로 보는 거는 에프에스디 그리고 로봇. 상반기 과연 오월달 유월달에 에프에스디가 나올 것인지, 규제가 완화되면서 로봇에서도 생산이 될 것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대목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차트 간단히 보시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지금 힘이 없는 모습 같아요. 상승하려고 하면은 매도세가 나오고, 매도하려고 하면은 매수세가 강력히 들어오게 되면서 코인 시장에서도 엄청난 찬물과 뜨거움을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상단이 좀 이탈하게 된다, 지지 못 받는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구십 케이를 꼭 지켜줘야만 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구십 케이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그 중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그럼 칠십일 케이, 칠십 케이까지도 추가적인 하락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 이번 주, 오늘 구십칠 케이 여기 상단을 지지받아주고 상승세 이렇게 나와주면 좋겠지만, 현재 오일선이 이십일선, 육십일선 데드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오일선 아래로 캔들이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라도 이게 상단에서 지지받고 나오는 것이 긍정적인 내용이 되지 않을까. 특히나 트럼프, 트럼프 정권에서 비트코인 행정명령에 관련된 긍정적인 소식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큐큐큐 보시죠.
큐큐큐 같은 경우는 구글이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근데 시간 내에서 크게 하락하고 있죠. 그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제 반등세가 컸었던 이유는 팔란티어가 잘 나왔죠. 팔란티어 나스닥에 편입된 이후로 변, 영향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디 분위기 좋았는데 구글이 이렇게 하락이 큰 영향으로 큐큐큐도 하락세가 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 오일선 아래로 오늘 본장 시작하면은 여기 갭하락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 맞닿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지를 꼭 받아줘야 된다. 오백십팔 달러, 오백십칠 달러, 육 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꼭 받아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제발 오백십오 달러 부근 지지를 꼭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나스닥 큐큐큐 기술주 위주의 힘이 강력히 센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더라도 팔란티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메타라든지 지금 메타가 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큐큐큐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 스파이도 동일한 흐름으로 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십일선, 육십일선 바로 아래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음, 오백구십칠, 오백구십육, 오백구십오 여기 장대 양봉 중간선 오백구십오 딱 세 박자가 말, 맞물려 있습니다. 이십일선, 육십일선 장대문 중간선. 그래서 오늘 꼭 지지를 받아야 되는 오백구십오 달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다우, 다우 같은 경우는 현재 사백사십오에 강력히 저항을 받고 좀 하락세가 있는 모습입니다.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음봉 밑선 사백사십오와 여기 매물이 많이 형성된 부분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세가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어, 이번 주 오늘 여기 양봉의 윗선 사백사십사, 사백사십삼 라인을 지켜주면서 어, 반등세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근데 지금 트럼프 관세에 대한 영향으로 시장 전반적으로 말말말 흔들림이 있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반도체 주봉 한번 보시면 현재 음봉의 밑선 이백십일 달러를 현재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근데 그래도 불안한 모습이 계속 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이백십일 달러를 지지받아주고 이백이십, 이백이십 달러 부근까지 도달해줬으면 정말 좋을 것 같지만, 그 전에, 그 전에 음봉 거래량이 엄청 나왔었죠. 여기는 한 번에 돌파하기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여기 중턱까지만 왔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일봉 보시면 테슬라가 현재 육십일선은 계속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 삼백팔십일 달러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현재는 버티려는 의지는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좀 걱정되는 부분이 상단에 계속 저항을 받고 지금 맞고 떨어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히 돌파하려면은 테슬라에 대한 어떤 강력한 소식이 나와야 여기 상단을 돌파해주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반등해주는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근데 지금 테슬라를 단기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좀 하락세가 있는 모습이다. 그러나 차트를 좀 크게 넓게 보자라고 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상승 후에 살짝 눌림 주고 이 상승의 그림자로 봤을 때 현재 구간은 이 구간에 현재 테슬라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시간이 필요한 순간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테슬라 보시면은 삼백팔십일 그리고 육십일선에 지지 받아주면서 상승세가 있어야 좋을 것 같고, 삼백팔십일 이탈 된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 송중기 자리에서 조금 매매를 들어가지 않을까, 좀 눈여겨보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다른 관점으로 보자라고 하면은 이러한 세기 있죠. 삼각세기에서 여기 거의 영에서 수렴하는 구간에서 힘을 모으고 반등세가 나올 것인지 그렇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올 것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여기 삼백팔십이 이탈된다, 뭐 삼백육십일, 삼백사십오 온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지 않다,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네, 기분 좋게 이때도 수익률 즐길 계획입니다. 주봉상 보시더라도 현재 주봉이 그 전에 장대양봉 중간선 삼백칠십일 부근에서 현재 그래도 매수가 근처에서 좀 들어오게 되면서 버티는 모습이다. 그러나 여기 위에는 현재 매물이 저항의 역할로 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좀 시간적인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저항의 추세가 있었던 이 상단이 내려오면 곧 지지 역할도 할 수 있는 영역과 양봉의 중간선 삼백칠십일 부근 이 거의 근처에서 지-, 지켜주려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현재는 그래도 주봉상 나쁘지 않은 분위기다. 큰 흐름으로 보자라고 하면은 큰 상승 후에 살짝 눌림 주고 다시 상승 전에 쉬어가는 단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테슬라는 트럼프와 연관된 관련성이 높은 종목으로 지금 엮여 있기 때문에 관세에 대해서 조금 완화가 된다, 트럼프가 좀 유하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긍정적으로 테슬라 관련된, 트럼프 관련된 종목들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현재 백십삼을 그래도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근데 어제 본장에서 네, 와, 백이십일 달러, 백이십 달러 부근에서 오일선 근처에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부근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추세 하단에서 지지받았던 이 부분들이 지지가 곧 저항의 역할로 작용이 되면서 좀 하락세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백일선 근처에서도 하락세가 컸다. 양봉 중간선, 음봉 중간선 백이십일 달러 부근에서 근접한 상황에 하락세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다 하더라도 맞고 떨어질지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은데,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온 상황으로 봤을 때 어, 기술적 반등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봉 한번 보시면 여기 상승 장악형 나왔을 때 중간선, 네, 백십일 달러 중간선 라인을 지켜주면서 매수의 의지는 그래도 좀 있다. 기술적 반등이라도 좀 나오고 있다. 그러나 오일선과 이십일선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라는 점에서 조금은 네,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관세에 대해서 트럼프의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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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한마디 한마디가 뒤치락 저치락 네, 이렇게 막 움직이는 장세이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 부분이 좀 시간 조정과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좀 완화가 된다라고 하고 다른 모멘텀에서 엔비디아의 긍정적인 소식이나 나온다 하면은 주봉이나 일봉이나 시장 다시 상승 흐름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주봉과 월봉이 오일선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조금 시간의 여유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번 주 백십일 달러 오면 안 되겠지만 백십일 달러 지켜주면서 잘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반도체 대량 거래 보시죠. 일 배수 많이 매수, 삼 배수 조금 매수. 엔비디아 네, 저번 주 이번 주 계속 매수에 들어오고 있어요.
러셀 공매도 삼십구, 다우 공매도 오십삼, 스파이 공매도 사십일, 큐큐큐 공매도 육십, 반도체 공매도 삼십칠, 엔비디아 공매도 사십일, 테슬라 대량 거래 어, 이월 삼일, 사일 매도세가 나오고 있네요. 테슬라 공매도 사십육 점 오공. 우리 언니는 어떤 매매 상황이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남은 물량 이십팔만 주 있고요. 섞임이 순매수 결제 일 등 엔비디아, 이 등 테, 엔비디아 두 배, 삼 등이 마이크로소프트 매매가 들어왔고 사 등 브로드컴, 육 등이 엑스엑스엘 매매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미증시 상황이 정말 만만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을 변동성이 높은 장세이기 때문에 현금 보유하는 것도 한 가지 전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십 년물 채권금리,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십 년물 채권금리가 떠-, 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세가 불안한 이유는 지금 트럼프가 생각하는 방향대로 공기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이 공기도 바뀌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좀 일정이 있어서 좀 늦게 영상을 올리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썸네일, 아, 제가 썸네일 너무 자극적으로 했는데 아, 양심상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냥 상황에 맞춰서 제가 뭐 키워드 잡아서 한번 네, 고민하면서 네, 적절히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피씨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에이아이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에이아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스이씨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디피지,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영 점 이 퍼센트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에이에이피엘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에이에이피엘, 에이엑스피, 비에이씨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다섯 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